大家好，大家好，我是来自乐华娱乐最小的练习生 Justin，我今年16岁，来自浙江温州。국민 프로듀서님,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위에화 연습생 16살 끼돌이 막내 저스틴입니다. 저는 멋진 가수가 되기 위해 이렇게 큰 가방 가지고 한국에 와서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먼저 저의 취미는 랩입니다. I'm talking about my future. 더 확실한 미래 내가 보는 처럼 입에 붙인 말이 주는 피드백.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멋있는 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끔은 엄마가 보고 싶지만 한국에서는 치킨도 많이 먹고 형들이 많이 생겨서 너무 좋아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저스틴 되겠습니다. 전 제스에게 꼭 도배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그리고 끼까지 다분한 우리 위에화 연습생들 그리고 다섯 소년들을 너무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정말로 잘하는 친구들이니까 너무나 예뻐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PRODUCE 101 방송 시작과 함께 투표를 바로 시작한다고 하니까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 위에화 엔터테인먼트 연습생에게 투표! 투표!
투표, 투표, 투표해주세요.
투표! 해주시면.